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즐거운 부동산 TV의 구독돌입니다. 잘들 지내고 계시죠? 이제 따뜻한 봄이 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볼 때는 3월이에요. 옛날에도 노래를 불렀는데 봄이 오면 산에 들에 <laughs> 매실은 조금씩 이제 피기 시작하더라고요. 울산 쪽은 벌써. 예, 여기는요 참 핫한 동네죠. 울산시 울주군 두동면 이전리입니다. 전원주택이 참 많고요. 예, 이 주변으로는 전원주택을 지었다면 다 대형으로 짓는 이런 동네인데, 뭐 굳이 뭐 옛날처럼 그래 대형을 짓지 않고 그냥 아담하게 지으면서 울산하고 위치가 가깝기 때문에, 예, 왔다 갔다 주말 농장으로 쓰시다가 추후에 조그맣게 지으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제 영상을 찍고 전국을 다니다 보면은요, 여러분들 그게 있더라고요. 이 이제 정년을 앞두신 분들은 큰 주택을 지어가지고 아, 나는 평생 살아야겠다 이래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70이 넘어가면서부터는 아, 내가 이 병원 가까운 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런 분들이 참 많아요. 작은 평수를 사서 그냥 농막 형태로 해가지고 왔다 갔다 쓰기에 참 좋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영상을 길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처음 보셨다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예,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매물 접수도 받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문의 전화는 좌측 상단 매물번호 바로 밑에 전화번호 나오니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주변 풍경 둘러보시도록 할게요. 주변 풍경 둘러보시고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자, 여기는 울산광역시 울주군 두동면 이전입니다. 지목답, 도시지역, 자연녹지지역, 그 다음에 자연취락지구입니다. 면적은 121평입니다. 매매가 나갑니다. 시작하도록 할게요. 땅 평수는 작지만 여러분들 건폐율은 되게 좋다라는 거 기억하세요. 자, 길과 단차 차이는 없습니다. 길과 단차 차이 없고, 이 지금 한 필지로 사용하고 있지만 요 중간에서 이렇게 잘립니다. 이렇게 잘려서 이렇게 들어옵니다. 삼각형 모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길 이렇게 물고 있고 단차 차이 없어서요. 여러분들 요 도로에서 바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여러분들 뭐 활용하지 않고 그냥 텃밭 용도로 쓰겠다 하시는 분들은 전기 필요하시잖아요. 전봇대 바로 옆에 있습니다. 보이시죠? 전기 신청하면 바로 전기 쓰실 수 있어요. 텃밭 용도로 쓰시다가 추후에 여러분들 집을 지으셔도 되고, 자연 취락지구이기 때문에 건폐율이 되게 좋습니다. 그러면은 어마무시하게 짓죠. 100평이면 60평 짓는데 120평 아닙니까? 와, 뭐 이거 뭐 땅 거의 뭐 대저택을 지어도 되는데 굳이 그렇게 지을 필요 있겠습니까? 요새 뭐 여러분들 와, 이 건축 자재비도 워낙 올라가지고, 예, 전원주택도 엄청나게 비싸더라고요. 근데 이게 추후에 내가 팔고 혹시 나갈 때는, 예, 그런 혜택을 하나도 못 보니까 자그맣게 짓고 왔다 갔다 하시면서 도심하고 가까우니까 그렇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 땅 요렇게 보이시죠? 요렇게 삼각형 요렇게 전봇대 있는 부분에서 이렇게 돌아옵니다. 길 잘 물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요 바로 앞쪽으로 나가면 2차선 도로 바로 있습니다. 저기 여기 큰 주택 보이시죠? 그 앞쪽으로 2차선 도로가 이어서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렇게 돌아서 나갑니다. 예, 그리고 오수관 여기 이렇게 돼 있는 거 보이시죠? 예, 오수관 있어요. 자, 이렇게 보셨습니다. 자, 이쪽으로는 이제 이렇게 주택들이 있고요. 이렇게 보이시죠? 한 바퀴 쭉 돌아봐 드릴게요. 새로 지은 주택들도 제법 있고, 마을 회관도 보이고, 이렇게 주택 보이고, 예, 저쪽 편으로도 예, 계속 전원주택이 새로 들어오기 시작을 하네요. 예, 이쪽에는 기존 주택을 조금 수리하거나 리모델링해서 쓰시는 분들이 있고, 예, 여기에 우사가 있습니다. 우사 있다라는 거 제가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나머지는 이렇게 논으로 쫙 되어 있고, 이쪽에서 이렇게 쭉 나가면은 여기서 이제 좌측으로 가면 울산, 예, 우측으로 가면은 경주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보셨어요. 자, 땅 평수도 괜찮고, 뭐 지금 당장 투자하기도 괜찮고, 예, 자연 취락지구라는 거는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100평이면 60평까지 지을 수 있으니까 건폐율이 되게 좋습니다. 예, 보통 자연녹지 20%, 100평이면 20평밖에 못 짓는데 이거는 60평, 예, 100평 기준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위치도 좋고 방향도 좋고, 예, 한 토지를 안내를 해 드렸습니다. 큰 돈 투자하지 않고 주말 농장 활용하실 분들, 그렇지 않으면 왔다 갔다 쓰실 분들도, 예, 유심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이렇게 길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울산광역시 울주군 두동면 이전리에서 여러분께 토지를 안내해 드렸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늘 건강하시고요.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즐거운 부동산 TV 구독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